간다.
응. 잠못들 잡을 땐 버프 걸게.
응.
아, 근데 이거 코스프레하고 싸우는 거 재밌네. 무기까지 코스프레해서.
쟤네들 상대할 때 메이스로 싸워.
응.
아, 이것도 진짜.
오! 지옥보다 상쾌한 패링 이었는데 마무리가 상쾌하지 못하군. 오케이. 다음 분 나와주세요!
아,
어, 미친. 이 뭐야.
아, 뜨거워.
진짜 백왕전보다 이게 더 문제야. 음, 체력 괜찮음?
아니?
S 몇 개나 또 쓰게 될지 너무 기대된다.
아이템을 안 줘도 된다는 사실이 너무나 행복해.
<laughs>
어? 안 돼, 안 돼, 죽이지 마! 죽이면 안 돼!
응.
죽이면 안 돼! 죽이면 안
아, 이건 들었는데 반응이 늦었다.
그래. 대복주.
듣자마자 초소 반응했으면 할 수 있었는데. 잠복 처리를 누가 할래?
회복 좀!
어.
잠복 처리? 내가 할게.
잠복 처리를 누가 할래? 누나가 한다고?
아, 어그로 떴어.
그럼 난 바로, 아, 근데 배강오도 지멋대로라서 장담 못함.
응, 응.
아니, 나 그냥 잠복을 어떻게든 처리하고, 그냥 배강 안 때리게 조심하자, 주무기로. 나도 주무기 들었다. 아니, 너무 빨리 잡았다, 진짜. <laughs> 너무 숙달됐어. 누나,
아!
보이면 말아, 말아 할게. 누나.
어.
아니다, 로이스. 나!
떴다.
나. 우와, 깜짝이야. 마음 나한테 날리는 줄 알았네.
이게 된 거지?
아니? 저 마지막 봉인되기 전에 하나 더 나올걸? 맞지?
진짜네? 아, 하필 주술이야?
뭐야, 왜 벌써 인챈트를 해? 나. 경화 안 때렸다.
뱀이다!
나이스, 가자.
아! 큰일 났다.
나 주술 안 쓴다?
어.
아, 나 기적 안 쓰고, 그렇지! 우와! 어?
어.
얘 잡기 스킬이었나?
어, 살았다.
아, 물론 기적 안 쓴다는 건 버프 안 쓴다는 거지. 대복은 씁니다. 졸렬. 데미지 딱 적당한 것 같은데. 안 그럼?
응. 데미지 높은 사람 누구야?
칠십삼인데요? 로이스 기사인 듯? 헉, 로이스 기사 피해 잘 나온다. 이런 미친 소리를 하게 되는 날이 올 줄은.
<laughs> 진짜 이런 미친 소리를.
녹화하고 있지?
어.
오캠 피씨알 게임.
어.
제가
아우.
잘 안 죽네. 잘 죽네.
가드 브레이크 당했어.
아.
야, 잘 싸운다. 반피 넘을 동안 얘가 살아있어.
자, 지금 로이스 너무 잘 싸우는데? 제 체력 깎이긴 했냐? 로이스 체력 보임? 나 안 보여. 원래 아군 로이스도 체력 보이지 않나?
어, 뭐야.
얘 끝까지 사는 거 아니야? 사타?
오늘 엠브이피.
쟤 너무 잘 싸우는데?
아.
쟤 살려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페이트! 죽어!
<laughs> 이런 데서 개입하지 마.
상처, 상처통 거하게 남겠군. 번역, 번역 뭐라고 돼 있더라?
죽었으면 잘.
아. 바이. 얘 돌아가는 거 보자. 돌아간다, 얘 돌아간다.
오.
봤지? 이래도 잡몹들 처리하는 거 도움 주나? 그건 못 들어봤네.
그러게. 사, 산 거 처음 봐. 산 거 자체를.
나도.
얌.